안녕하십니까, 윤샘입니다. 성북구 아파트의 일월에서 팔월 매매 거래량과 칠월과 팔월에 거래된 아파트 중에서 탑쓰리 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성북구 아파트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팔월 거래 보시면 총 매매 거래는 이천백칠십오 건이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매매 거래는 팔백십삼 건이었고요. 월별 거래량과 월별 거래 흐름은 표와 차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선정한 탑쓰리 아파트 선정 기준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자료고요. 이십사 년 칠월에서 팔월 매매거래 실적이 있는 아파트가 대상입니다. 같은 아파트인 경우에는 최고금액 기준이고요. 국민평형인 팔십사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면적은 공급면적이고요. 공급면적이란 전용면적 더하기 주거공용면적을 말합니다. 주거공용면적은 다른 세대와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으로 계단, 복도, 엘리베이터 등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정한 성북구 칠, 팔월 탑쓰리 아파트 일 위는 래미안길음센터피스로 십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위는 롯데캐슬 클라시아로 십오억 원, 삼 위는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으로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아파트들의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먼저 래미안길음센터피스 아파트입니다. 사 호선 미아 사거리역에 가까이 있습니다. 정보 보시면 세대수는 이천삼백오십이 세대고요. 주차 대수는 이천육백십 대로 세대당 일 점 일일 대입니다. 사용 승인은 십구 년 십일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팔십삼 제곱미터부터 백육십팔 제곱미터까지 있고요. 초등학교는 미아초등학교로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롯데캐슬 클라시아입니다. 롯데캐슬 클라시아는 사 호선 길음역과 미아 사거리역이 인근에 있습니다. 정보 보시면 세대수는 이천이십구 세대고요. 주차 대수는 이천사백오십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이 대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십이 년 일월이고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팔십이 제곱미터부터 백사십 제곱미터까지 있고 초등학교는 미아초등학교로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입니다. 사 호선 길음역에서 가까이 있습니다. 정보 보시면 세대수는 천사백구십칠 세대고요. 주차 대수는 천팔백육 대로 세대당 일 점 이 대입니다. 사용 승인은 십 년 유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팔십 제곱미터부터 백사십오 제곱미터까지 있고요. 초등학교는 미아초등학교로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예, 오늘은 성북구 아파트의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팔월 매매 거래량과 칠월과 팔월에 거래된 탑쓰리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